제사장 엘리의 인도하에 사십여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흘러갑니다. 사십이라는 숫자는 성경에 참으로 많이 등장을 하는 숫자이기도 합니다. 엘리 제사장이 사십여 년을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리하고 있던 어느 날 블레셋이라고 하는 족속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곳으로 침략을 해왔습니다. 첫 번째 침략에서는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을 맞아 싸웠지만 중과 부족하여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대체 왜 우리가 싸움에서 졌지? 우리가 싸움에서 질 이유가 무엇이지 고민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고민을 한 이후에 승리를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제 실로에 놓여있던 여호와의 법궤, 성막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에 그곳에 있는 여호와의 법궤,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제 전쟁터로 가져오기로 결심을 합니다. 전쟁터로 그것을 가지고 오면서 성막에서 아버지 엘리를 도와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고 있는 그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함께 데려와 전쟁에 임하게 되어집니다. 여호와의 법궤를 앞세우고 전쟁에 임하였지만 그 전쟁, 두 번째 전쟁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패하였습니다. 그리고 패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궤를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기게 되어집니다. 또 블레셋 사람들에게 언약궤를 빼앗긴 것과 아울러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전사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패전과 전사, 이 두 아들이 전사했다는 소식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곳에 전달되어지게 되어졌습니다. 때마침 하나님의 언약궤가 전쟁터로 향하였다는 소식과 자기의 두 아들이 전쟁터에 있다는 소식에 행여나 마음을 졸이는 두렵과 떨리는 마음으로 무사하고 평안하게 언약궤가 돌아오고 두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렸던 엘리에게 언약궤를 빼앗겼고 두 아들이 전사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빼앗기고 전사했다는 소식을 들은 엘리 제사장은 길가 의자 위에 앉아있다가 뒤로 넘어지면서 목이 부러져 그 자리에서 즉사하게 되어집니다. 그런가 하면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을 하였고 아마 정황상 출산할 때가 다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남편의 죽음과 패전 소식, 그리고 시아버지가 죽었다는 이 모든 소식이 그녀에게 들려오자 그녀는 아이를 낳게 되어집니다. 진통 가운데 아이를 낳으면서 그 아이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명칭하라고 하면서 그녀는 출산과 동시에 죽음을 맞이하게 되어집니다. 저는 오늘 사무엘상 사 장의 이러한 내용을 살펴보면서 두 가지 사항에 초점을 맞춰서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왜 전쟁이 일어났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그런가 하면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영향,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하는 것에 관해서 관심을 갖게 되어졌습니다. 먼저 우리는 이 전쟁과 언약궤에 관해서 살펴보기 이전에 왜 전쟁이 일어났는가에 관해서 먼저 살펴보면은, 우리가 이전에도 함께 말씀으로 나누었지만 성전에서 제사장으로 일하는 홉니와 비느하스의 망령된 행동을 잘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드려진 제물을 드리기도 전에 좋은 것을 미리 빼서 자기네들이 그것을 취하고 또는 나누어 주는 일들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성전에서 수종을 드는 여인을 성막, 성막에서 수종을 드는 여인을 성막에서 겁탈하고 동침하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망령된 행실을 가만히 보고 있던 엘리 제사장, 가만히 지켜보기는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한번 그들에게 책망을 합니다. 우유부단한 그런 성격의 엘리, 엘리 제사장의 이 우유부단함, 자녀들의 망령된 행실을 가만히 보고 있었던 엘리 제사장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 가문의 제사장 직분을 내가 도로 거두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 일이 오늘 사무엘상 사 장에 모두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가진 사람, 지금 제사장의 직분을 취하고 있는 엘리, 그리고 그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의 그 직분을 하나님께서 취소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취소하지 않고 이미 사무엘이라고 하는 선지자이자 사사를 세웠기 때문에 엘리와 그의 두 아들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주변에 있는 블레셋이라고 하는 그 사람들, 블레셋 족속들을 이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침공하게 하였고, 그들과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은 가만히 내버려 두셨다는 겁니다. 당신의 사랑하는 언약의 백성들이 전쟁에 패하도록 가만히 내버려 두셨다라는 것은 우리가 의미심장한 그러한 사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백성들을 광야 사십 년을 인도하시고, 그리고 가나안 정복 전쟁을 통하여 가나안 땅을 골고루 각 부족에 맞게 그렇게 배분을 하였는데, 그 중에 한 부분 이스라엘 백성들과 블레셋 사람들과의 싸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하였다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 그 족속이 멸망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족속의 멸망은 하나님이 의도하는 바가 아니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전쟁을 통하여 엘리와 홉니와 비느하스 그리고 그의 아내까지도 죽음을 당하도록 하셨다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이전에 하셨던 그 말씀, 너희들 가족에서 너희들 가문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내가 거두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루셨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받을 언약이 있는, 기업이 있는 그들을 위하여 그들의 자손인 이가봇을 하나님은 남겨놓으셨고, 그 이가봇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기업을 이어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그들에게는 이가봇이라고 하는 자손이 그 직분을 이어가게 되어질 것인데, 그 이가봇이라고 하는 그 직분, 그 아이가 제사장의 직분을 이은 이후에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직후에 그 일들이 표면적으로는 정리가 다 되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블레셋 사람과의 첫째 전투, 두 번째 전투에서 패하여 두 아들과 엘리 그리고 그의 아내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우리는 홉니와 비느하스의 망령된 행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우유부단하게 그렇게 행동했던 그러한 엘리를 책망하시는 하나님의 징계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사십 년 기간뿐만 아니라 그들이 가나안 땅에 진입한 이후에도 많은 전쟁을, 많은 고난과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들이 겪은 고난과 고통, 특별히 이방인들의 침입이라고 하는 전쟁의 고난과 고통은 단순히 외세의 침입이다라고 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외세의 힘센 나라들, 힘센 족속들, 힘센 사람들을 이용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방편으로 강한 이방 민족을, 강한 이방 나라를 사용했다고 하는 사실이 구약 성경 전체를 흐르는 하나의 하나님의 섭리의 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아무튼 하나님께서는 블레셋 사람들을 이용하셔서 하나님께서 이전에 말씀하신 제사장의 직분을 거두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그 말씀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두 번째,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앞세우고 나아갔음에도 불구하고 왜 전쟁에 패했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의 언약궤, 이 언약궤와의 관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불가불의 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사십 년을 하다가 마침내 이제 가나안 땅에 진입하는 그 첫걸음을 뗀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그들이 요단강에 발을 디딛자 요단강 물줄기가 멈췄고 열두 부족이 다 요단강을 건넌 후에 마지막으로 여호와의 법궤가 요단강을 통과하였을 때 그 멈췄던 물이 다시 흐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많은 정복전쟁에서 그들은 항상 여호와의 법궤를 앞세우고 나아가서 승전하고 승전하고 승전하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을 서서히 물려받게 되어졌던 겁니다. 서서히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전투는 언약궤가 그 앞에 섰고 제사장을 비롯한 성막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또 그 앞에 서서 전투를 벌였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전투에서 언약궤가 없었고 제사장이 없었기 때문에 졌구나라는 생각을 하였고, 그리고 두 번째 전투를 할 때에 언약궤를 앞세우고 제사장을 데리고 와서 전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패전을 했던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전에는 승리를 안겨주던 언약궤와 제사장이 오늘은 왜 패전하게 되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언약궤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네들이 전쟁에서 졌다고 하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울 정도의 충격적인 사건이었던 겁니다. 그런가 하면 한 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혼이 났던 블레셋 사람들도 여호와의 법궤가 있고 제사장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전쟁에서 이겼다고 하는 이 사실을 그들도 받아들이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었든 블레셋 사람들이 되었던 그 전쟁에서 이기고 졌다고 하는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참으로 어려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수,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짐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두 번의 전쟁에서 졌기 때문에 많은 사상자들이 발생을 하였습니다. 많은 사상자들의 발생과 전쟁에서의 패전은 참으로 충격적이었기에 그 소식을 들은 평안하게 언약궤가 돌아오고 평안하게 자기의 두 아들이 돌아올 줄로 알고 또 그렇게 기원했던 엘리 제사장은 충격을 받아 의자가 뒤로 넘어질 정도로 그렇게 넘어져 가며 목이 부러져 사망을 했다고 하는 겁니다. 현장에서 즉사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만큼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충격적이었고 블레셋 사람들에게도 충격적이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려고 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려고 한다고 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궤와 제사장 직분에 관하여 제대로 인식을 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돌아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궤가 있기만 하면, 제사장들이 있기만 하면 싸움에서 이길 줄 알았던 겁니다. 사실 언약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만나 주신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그냥 물건이다, 그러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언약궤 자체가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불 같은 성령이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 불이 성령이 아니듯, 비둘기 같은 성령이라고 했을 때 비둘기가 성령이 아닌 것처럼 여호와의 법궤와 불과 비둘기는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상징일 뿐이지, 불이 비둘기가 성령이 아니고 언약궤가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만 합니다. 교회에 있는 모든 성물이라 불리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강단도 그렇고요. 교회 안에 있는 긴 장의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들을 우리가 성물이라 생각하고 그것을 아주 조심스럽게 다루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예, 하나님께 드려, 드려진 물건이니까 조심스럽게 다루어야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을 대리할 수는 없다고 하는 사실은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이전에 어른들은 아이들이 강단에 막 올라가는 것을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왜냐하면 강단은 하나님이 계신 곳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곳, 되는 곳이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강단이 소중하고 강단이 귀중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것이 하나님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인식시켜 드립니다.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호와의 법궤, 하나님의 언약궤가 무슨 힘이 있고 무슨 능력이 있고 그리고 거기에 제사장들이 함께 하기만 하면 무소불위의 어떠한 능력이 여호와의 법궤로부터 나오는 줄 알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대는 오늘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언약궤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제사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힘의 원천이고 힘의 주인이시지 언약궤가 힘의 원천이고 주인이 아닙니다. 제사장이 힘의 원천이고 제사장이 힘의 주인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지 못했던 겁니다. 그렇게 오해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행할 때에, 아니 지난번에도 제가 설교를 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선물에 우리가 관심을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선물을 누가 줬는가에 우리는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그 선물 주신 이를 바라보아야 하는데, 우리의 믿음의 눈이 이 선물에 고정되어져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없는 그러한 영적인 맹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언약궤라고 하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능력이 있는 양, 제사장들이 능력이 있는 양 바라보고 그들의 어떠한 그 절차적인 요식 행위만 바라고 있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능력은 그들을 통해서 나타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여호와의 법궤가 주는 그러한 하나님의 언약궤가 주는 그러한 의미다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내가 교회에 예배를 드리러 왔을 때에 교회는 그냥 건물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건물 안에서 내가 하나님과 만난다, 합심하여 예배를 드린다, 합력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하는 이 마음가짐이 없지 않, 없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달지 못할 것이고, 하나님을 찬송을 한다고 하여도 하나님이 영광을 받지 아니할 것이고, 하나님과 교제를 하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나를 만나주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허물과 죄로 가득했던 망령된 행실을 행하던 홉니와 비느하스, 그것을 질책하지 못하고 가만히 바라만 보았던 엘리 제사장의 바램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바램은 산산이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제사장들의 망령된 행실과 이것을 가만히 지켜보고 적극적으로 그것을 제지하지 못했던 엘리 제사장의 행위. 당시 제사장은, 특별히 대제사장은 이스라엘의 영적인, 종교적인, 정치적인 지도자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정 정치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대제사장은 하나님의 중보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아리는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망령된 행실을 행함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서 패하고 많은 사람들의 사상자를 냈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정치적인 지도자, 종교적인 지도자 또는 교회의 많은 사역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망령된 행실을 끊지 못하고 올바른 행실을 하지 못하며 많은 사람들을 온전하게 지도하지 못하고 치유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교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가정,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그 신앙인들이 되어져서 그의 삶 위에는 지치고 상하고 아픈 상처만 남을 것입니다. 그때 가서 후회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자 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승리를 하고자 법궤를 앞세우고 제사장들을 앞세웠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허물과 죄로 물들은 나의 망령된 행실을 끊고 지금으로부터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함을, 깨끗함을 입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모든 일들을 행하여야 할 것입니다. 교회의 사역자가, 정치적인 지도자가, 종교적인 지도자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서지 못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치고 하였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고 올바른 지도자를 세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교회, 가정, 각 사역자들이 되며 온 나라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원합니다.